우리는 살면서 때때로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나 거대한 장벽에 부딪혀 좌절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나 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 앞에서 움츠러들기도 하죠. 하지만 역사의 위인들은 바로 그런 역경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하며 불굴의 의지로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조선시대 임진왜란 당시 우리 민족에게 가장 큰 시련 중 하나였던 명량해전을 떠올려 보세요. 이순신 장군은 열두 척의 배로 백삼십삼 척의 왜군 함대에 맞서야 하는 절망적인 상황에 놓였습니다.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라는 그의 말은 단순히 남아있는 배의 숫자를 뜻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절대적인 열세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 싸우겠다는 불굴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강인한 정신은 병사들에게 용기를 주었고 결국 기적과도 같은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맞서는 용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가르쳐줍니다. 오늘 당신에게 놓인 어려움이나 극복해야 할 역경이 있다면 이순신 장군의 불굴의 의지를 떠올려 보세요. 당신 안에도 그 어떤 난관도 헤쳐나갈 수 있는 강인한 정신이 있음을 믿고 포기하지 않는 용기로 앞으로 나아가세요. 역경을 넘어선 불굴의 의지로 당신의 길을 개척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